저는, 저는 게스트하우스를 본격적으로 다닌 게 이제 저희 회사가 광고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그게 있어요. 대한장애인체육회.
음,
대한장애인체육회를 한 사 년인가 오 년 마케팅을 했는데, 그럼 이제 그걸로 전국을 다 다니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체육대회가 특정 지역에서 하는 게 아니고 매년 다 바뀌기 때문에, 그리고 여름하고 겨울이 있거든요.
음, 음.
두 번을 가는 거야.
네.
가면 처음에는 이제 그냥 한 집을 빌려가지고 직원들이랑 다 같이 자다가 나중에는 우연찮게 제주도 때였나?
네.
제주도 갔다가 게하를 갔는데 게하에서 완전 너무 재밌는 거예요.
<laughs>
와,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 아, 내가 결혼을 안 했으면 진짜 전국에 있는 게하 투어 한번 했을 텐데.
저 그 생각했어요. 전국에 있는 게하투어 가고 싶다.
하죠, 진짜. 어, 너무 재밌거든요, 안에서 놀면. 또 나는 또 내가 주도적이야. 너무 재밌거든요. 막 다니다가, 와, 전국의 게하를 다 다녀보고 싶다.
맞아.
이러다가 결혼했으면, 와, 그래, 결혼을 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저
게하 가보셨어요?
아니, 한 번도 안
하, 꼭 가봐요.
진짜 재밌었어요.
재밌어요.
저 되게 신경 안 쓰고 그냥 부산에 후기 제일 많은데 그냥 아무 데나 했거든요.
어느 어느 동네 가셨어요?
게하, 게하를 보면 서울도 갈 수 있나요?
그냥 역 쪽,
어,
아, 서울 게하를.
역? 아, 부산역?
어, 서울도 가요.
아,
아, 서울에서
부산역에서
어, 어.
이렇게 해줘요?
걸어서 오 분? 칠 분?
아, 저는
보통,
게스트하우스는 다 그런 문화고, 약간 다른 게 있다면 지방이나 지역을 가면 한국 사람 위주고, 서울 게스트하우스를 가면 외국인이 많아요.
네.
어, 좋네요.
아,
응. 그래서 재밌어요. 완전 가면.
되게 재밌었어요.
옥상에서 다 같이 파티하고.
아, 줌도 많아요?
어, 지금도 많아요.
아, 지금 되게 많죠.
어.
해 가야 되는데, 주말에.
가봐요.
어, 평균 연령대가 가끔가다 스무 살도 있긴 한데 거의 스물다섯에서 서른셋?
게스트하우스.
많으면 서른다섯?
그냥, 그냥 재밌어요. 그냥.
근데 나이 신경 안 쓰고 되게 재밌어요.
어. 그냥 재밌어, 가면.
어, 그거 처음 알았어요. 저는 그냥 그냥 놀러 갔을 때 잠깐 싼 가격에 자는 곳인 줄 알았는데.
하...
주말에 파티가 있어요.
아,
게하가 싼 이유가 있어요. 게하가 왜 쌀까요?
다 같이 자서.
파티로 먹고 살라고?
응?
파티로 먹고 살았어?
파티로 먹고 사는 그 돈은 사실 얼마 안 남거든요. 근데 왜 싸냐면 파티를 반복적으로 재밌게 한다라는 걸 느껴야 싸니까 싼 핑계로 계속 오게 되는 거야.
계속 오니까 아,
어. 근데 거기에서 만 원, 이만 원 조금씩만 더 올라가도 가격이 부담되니까, 재밌긴 한데 가격이 부담되니까 오기가 싫어지는 데가 된단 말이에요.
네.
아예 가격 결정권이라는 거 아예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아, 그냥 계속
무조건 오고 싶은 거야, 그냥. 어, 계속, 계속 와도 잘 생각해봐요. 자는데 사만 원이고 노는데 이만 오천 원이야.
이만 원이었어요.
육만 오천 원, 그러니까 이만 원이라고 치면 육만 원인 거예요. 웬만한 모텔 가서 하루 자도 육만 원이라고 치면 여기에서 놀면서 친구 사귀면서 새로운 사람 만나면서 자는 게 너무 좋은 거야.
맞아요. 맞아.
어, 그래요.
아, 가봐요.
음.
다음 주에 안 온다.
이만 원이었어요.
어.
그 육 인실
얼마나?
음.
이만 원.
다음 주에 안 온다. 어디 가셨어요? 아, 지금 게하입니다.
갔다 올게요.